오늘은 불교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불교에서 불교란 무엇인가? 보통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단순합니다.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나 아니면은 그 극락이나 지옥 뭐 이런 복잡한 이야기를 아니래도 굉장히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사람은 몸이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. 이 몸은 안이비설신이라고 하는 육근이 있고 육근에 의해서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이런 육적이 있으며 이 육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식이 있습니다. 성품이 그 단단해지면서 또는 고정화되고 어떤 가치관이라고 보통 일컬어지는 그 고집 같은 게 생깁니다. 그런 것이 식이 되어서 그 식이 그 이후에 죽을 때도 그것이 그대로 존재합니다. 그래서 그 식에 의해서 육식에 의해서 육도 윤회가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사람이 불교의 가장 근본적인 것은 육근에 의한 그 육식이 육적이 육식으로 변화되어서 육도 윤회의 그 고리를 끊지 못하기 때문에 그 육근을 청정하게 또는 그 육근의 그 근본적인 것을 깨달아서 그것이 사실 본디 없거든요. 존재하지도 않는 것을 존재한다 인식하는 그 하나의 보이는 것이 다라고 인식하면 보이지 않는 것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단박에 알아버리는 그런 0.1%의 그 상근기를 가진 분들이 있어요. 사람들이 지금 현재 많이 현 세상에 내려와 있고 그런 분들은 일반 스님들 말을 들으면 좀 답답합니다. 뭔가 0.2% 부족해. 아무리 강의를 잘한다 하고 뭐 어떻다 저떻다 뭐 말을 많이 하지만 실제로는 본질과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. 자기 자신의 자아나 마음 뭐 이런 걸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먹고 생활하는 그 모든 것들이 스스로들도 컨트롤이 안 됩니다. 얼굴을 보면 단박에 드러납니다. 광채가 나고 맑고 밝고 그 다음에 그 어떤 번뇌 그런 모습이 비추지 말아야 되는데 다 그것이 찌들어 있어요. 그리고 말을 하는 가운데 들여다보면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그 욕구불만도 다들 보이고, 그래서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서 50 이후에 60, 70쯤 되면 사람이 살아온 과정을 과정이 저장되어 있습니다. 얼굴을 보면 저분이 어떤 마음을 일으켰는지, 어떤 인연에서 살아왔는지, 또 어떤 행위를 했는지 이런 것이 거의 다 드러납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면 고집센 늙은이가 되지 말고 좀 맑고 밝은 그런 자연을 닮아가는 그런 귀한 사람이 되라고 해서 오늘은 이 불교의 전반적인 그 이야기와 그리고 그 윤회하는 그런 고리를 끊고 또 윤회를 하더라도 윤회하는 과정에서 영적 성장을 이루어서 좀 더 좀 더 나아지는 그러한 스스로의 그 부처라고 하는 그런 경지로 다가가는 그 인연을 맺고자 오늘은 잠시 이런 짧은 소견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렇게 말하는 나는 태공입니다.